X의 값이 y 값의 세 배라면 x는 삼 와이라고 적어줄 수 있겠죠? 그럼 지금 이 식에서의 x, y 값과 이 식에서의 x, y 값이 동일하니까 이 두 식을 연립해서 풀어줄게요. X가 삼 와이니까 이 x 자리에 삼 와이를 넣어줄게요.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? 그렇다면 오 와이는 십이 되고 y는 이가 되겠네요. 이 y는 이를 여기에 대입해 줄게요. 그렇다면 x 값은 육이 되겠네요. 이 x는 육, y는 이를 두 번째 식에다가 대입해 줄게요. X 자리에 육, y 자리에 이. 그러면 육, 삼, 십팔 빼기 이 해서 십육이 나오네요. 이 십육이 오 플러스 k인 거죠. 따라서 k 값은 십일입니다.